지금 A가 B를 포함하고 있대요. B가 A의 부분 집합이니까 그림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을 해봐요. 이렇게 A가 있고 지금 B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렇게 하고서 해석을 해볼게요. A 교비는 이거죠? 공통된 부분은 당연히 자, A 교비는 A랑 B랑 교집합하면 작은 게 나오겠죠. B. 옳은 거네요. 일 번이 답이다. 음. 자, 이 번은요. 지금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A랑 B랑 합집합했대요. 이거랑 이거 합집합하면 A가 되겠죠. 이해돼요? 여기가 A입니다. 얘는요. 지금 A에서 B에 해당하는 부분을 빼고 남은 거니까 요거겠죠. 이거. 그쵸? A에서 B에 해당하는 부분 빼고 남은 거니까. 그쵸? 공집합이 아니라고요. 틀렸고요. 자, 그 다음 이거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뭘까요? 자, 얘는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볼게요. 지금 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A여는 뭡니까? A여. 노란색으로 칠해볼게요. 이게 A여야. 이게 A여죠? A여랑 B랑 합집합했대. B는 어디 있습니까? B도 여기 있죠? 이걸 합집합했대. 그럼 전체 집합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뻥 뚫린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부분. 이게 돼? 자, 얘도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요렇게 포함관계가 있으면 서로 여집합을 시키면 방향이 바뀐다고 했죠. 이게 돼요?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어야 되는, 틀렸습니다. 답은 일 번.